안녕하세요, RONIE입니다. 오늘은 계란과 근성장에 대한 논문 근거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놀드를 비롯한 많은 보디빌더들은 계란 섭취 시 노른자와 함께 통째로 먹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날 많은 분들은 근육을 만들려면 노른자보다는 흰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젊은 남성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한 연구에서는 계란을 통째로 섭취할 때와 계란 흰자만을 섭취할 때를 비교하여 근성장의 정도 차이를 관찰 조사하였는데, 한 그룹은 운동 후 계란 3개를 통째로 섭취하였고 다른 한 그룹은 단백질 양을 동일하게 맞춰서 계란 6개 정도의 흰자만을 섭취하였다고 알려줍니다. 12주 후 근육량과 근력 그리고 체성분을 측정한 결과 논문에서는 두 그룹 모두 수치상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계란을 섭취해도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염두에 두어야 할 사실은 평소 운동을 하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12주라는 짧은 기간에 걸친 데이터만으로는 애초에 큰 변화와 차이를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 데이터에 따른 결과를 주의 깊게 관찰해보면 세포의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섬유 아세포 증식 성장인자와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 follistatin 역시 계란을 통째로 섭취하였을 때 확실히 더 높게 측정되었고, 근육 생성을 억제하는 물질인 myostatin의 경우 확실히 더 감소되는 결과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myostatin의 분비가 적을수록 잠재적인 근성장의 가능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는 근성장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호르몬적인 부분의 수치 변화뿐 아니라 실제로도 계란을 통째로 섭취한 그룹이 전체적으로 더 많은 근성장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에 대해 무산소 운동 수행 능력과 악력, 그리고 남성 호르몬 수치와 체지방 감소에 있어서도 모두 계란을 통째로 섭취한 그룹이 더 나은 결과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단 12주 만에 연구 관찰 결과였음을 감안하면 6개월, 1년 혹은 그 이상의 장기간에 걸쳐 관찰을 진행했을 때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우세 정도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계란 흰자와 노른자는 단백질과 지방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근육량 증가가 되었던 체지방 감소가 되었던 자신의 현재 목표에 맞게 설정된 매크로를 참고해서 이 둘의 비율을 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단순히 근성장이 목표일 경우에는 굳이 계란 노른자를 피하거나 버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anabolic한 특성의 원인은 바로 다량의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오해가 있는 물질이긴 하지만 여러 연구들에서는 건강한 사람의 경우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혈중 콜레스테롤 적절히 조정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섭취가 혈중 콜레스테롤 상승과는 전혀 무관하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콜레스테롤 관련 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라면 주의하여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콜레스테롤에 들어있는 엽산과 같은 여러 미세 영양소들이 근성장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게 되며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우와 같이 콜레스테롤 풍부한 해산물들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아무래도 가성비와 편의성에 있어 계란을 따라잡기는 어렵겠죠. 오늘 이렇게 계란 노른자가 근성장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논문을 통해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월 1일 월요일 저녁 8시부터 2월 2일 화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설마중 마프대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80% 할인 특가에 RONIE 고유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 44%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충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혹시 bulk up을 위한 RONIE의 특제 스무디 레시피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